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 최고의 날이고요. 9월 14일 오늘은 스폰지밥의 내 생애 최고의 날. <laughs> 노래를 못 부르겠네요. 아무튼 <clears throat> 오늘은 9월 14일 제 생일이고요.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은 여러분 제 캐릭터가 지금 약간 스플래툰 캐릭터처럼 바뀌었잖아요. 이거는 저게 뭐지? 스플래툰 아이돌 컨셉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이게 저한테 스플래툰 아이템이 많잖아요. 그리고 오늘 조금 흥분을 했는데 조금 천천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상 라디오가 업로드가 될 쯤이면은 아마 몇몇 분들은 봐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선은 첫 번째로는 제 개인적인 공지사항이 있는 게, 제가 이게 방송용 태블릿 PC가 지금 갤럭시 탭 S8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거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으로 제가 몇 달 전에 산 거고, 이거를 처음에는 방송할 생각이 없었다가 태블릿 PC로 요즘 방송을 굉장히 하고 있는데, 참고로 9월 14일 기준으로 데이터를 98기가를 사용을 했습니다. 어마무시하게 사용을 했죠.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거 계속 사용하다가는 내가 트위치 방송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겠다라고 해서 아예 그냥 무제한 요금제로 바꿔버렸습니다. 휴대폰도 제가 무제한 요금제가 아닌데 태블릿을 여러분들이랑 아무래도 소통을 조금 편하게 하고 싶어가지고 아예 태블릿 자체의 요금제를 아예 무제한으로 바꿔버렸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트위치로 여러분들이랑 방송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무리 없이 천천히 즐겁게 방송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제가 할 말이 좀 많아요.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쿠키가 재입고가 되었습니다. 헨리의 숲에서 보내는 휴일, 그리고 올리브와 빛나는 버섯마을, 그리고 메이체의 가을 선물까지 이렇게 다 복원이 되었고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해피홈 장인 랭크 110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이 미친 거 아니야 얘네들? 와, 장인 랭크 100에 도달하면 황금 가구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다이어리, 요거는 제가 일상 라디오에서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이미지로는 못 보여드렸어요.
이거는 이제 다이어리 새로운 가을 커버라고 하는데 우선은 다이어리 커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어리 커버 예쁘긴 한데 저는 솔직히 바꿀 생각이 없는 게 아무래도 제가 범용성 있게 쓰려면은 요만한 디자인이 없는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요걸로 쭉 쓰려고 하고요. 우선은 가을 요거 도토리. 근데 귀엽다. 똑같은 디자인인데 색감이 조금 다른 거 말고는 변경사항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처음에 제가 욕을 좀 많이, <laughs> 많이 했는데 이게 괜찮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현실에서 다이어리 안 쓰거든요. 현실에서 다이어리 안 쓰는데 이게 포캠에서는 어쨌든 다이어리를 어쩔 수 없이 써야지만은 이득이잖아요. 어쩔 수 없이 써야지만 이득이다 보니까는 쓰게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요거 가을 다이어리가 새롭게 추가가 되었으니까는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아까 전에 보니까 장인 랭크 110이 추가가 됐다라고 하죠. 그럼 거기에 따라서 아이템이 추가가 됐을 것 같은데, 아, 이거구나, 이거. 야, 이게 90이고, 야, 제 생각에는 포캠에 있는 기본적인 가구 웬만한 것들은 다 금가구로 나올 것 같아요. 30. 기대가 됩니다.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모을 수 있겠죠? 계속 하다 보면 언젠가 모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게 이거거든요. 여기에 KK 노래가 나오는데 되게 뭔가 힙합스럽고 무거운 분위기의 음악이 나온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예전에 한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는데 기대가 되네요. 자, 그리고 일단은 두 개는 확인해 드렸고, 예, 요거는 확인해 드렸고, 여러분 제가 솔직히 고백할게요. 제가 올리브 5성을 뽑았거든요. 올리브 5성을 눈물 나지만 요렇게 해서 5성을 뽑았습니다. 이게 되게 확률이 그지 같은 게 2.7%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브 5성을 뽑았고요. 그리고 쿠폰 10개를 채웠어요. 10개를 채워가지고 메이첼도 요렇게 교환을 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게 피와 눈물. <laughs> 그리고 헬리쿠키는 제가 예전에 한번 이미 모닥불 세트를 뽑았기 때문에, 야, 이것도 진짜 눈물 난다 진짜. 어쨌든 지금 다시 reissue가 된 가을 쿠키 3개는 싹 다 all clear를 했고요.
이것만 빼고 전부 다 지금 all clear를 했네요. 순이와 우체국이 여러분 하루하고 시간이 조금 더 안 남았으니까는 요거 확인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 생일이고요. 여러분 생일 축하해 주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정말 정말로 너무 짱 짱 짱 짱 짱 짱 짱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생일 축하해 주셔가지고 정말로 감사드려요. 그래서 오늘 아까 전에 공지사항 보시면은 해피홈이 추가가 되었잖아요. 그래서 리프 그냥 갈아 넣었어요. 그냥 이게 천천히 하면 되기는 하는데, 이거 전부 다 all clear한 거 보면은 제가 얼마나 현질을 했는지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그냥 전부 다 이렇게 all clear를 했고요. 제가 꿈에 그리던 스플래툰을 각각 두 개씩 전부 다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거는 지금 하나 제작 중이에요. 이거 왜 쓸데없이 만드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신데, 제 입장에서는 이게 아무래도 한정판 아이템이다 보니까 있으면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하나씩 더, 지금 두 개를 더 만들어준 거거든요. 그리고 요런 티셔츠들도 나중에 저랑 타마, 그리고 요런 것까지 나중에 혹시라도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요렇게 만들어 주었고요. 이걸로 스플래툰 사격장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요. 요즘 제가 스플래툰 관련해가지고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 생각보다 스토리 라인도 재밌고, 제가 비록 플레이는 하지는 않지만 된다라고 하면은 사격장 하나 만드는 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스플래툰 포캠 버전, 스플래툰 아이돌 버전으로 한번 요렇게 만들어 봤고요. 아이, 눈물 난다. 눈물 난다. <laughs> 제가 조만간 스플래툰 패션 코디 아이템 모아가지고 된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게 이제 아이돌 1 버전이고 아이돌 2 버전을 여러분들이랑 만들까 싶은데, 개인적으로 아이돌 2 버전은 마녀 로브가 적당할 것 같아요. 마녀 로브가 이거 왠지 잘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요렇게 가자고요. 요렇게 해서 신발은 그치, 이렇게 해서 뒤에 날개는 뒤에는 이런 느낌으로 하고, 손템으로는 그거 들어줄게요. 검정색 확성기 아이템. 약간 그렇게 해서 캐릭터 차별을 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요런 느낌? 아, 근데 뒤에가 조금 리본이 아닌 게 거슬리긴 한데 이거 말고 따로 할 게 있나?
포인트로 저거를 둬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검정색 가방, 하트 가방 줍시다, 여러분. 요렇게 하면은 포캠 버전의 아이돌 캐릭터가 두 번째 캐릭터가 완성이 되고요. 요거는 제가 좀 꾸며가지고 사진 합성을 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거 그대로 묘나리, 그러니까 제일 베스트는 묘나리한테 이거 똑같이 해서 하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한데, 아무래도 묘나리한테는 없는 <laughs> 아이템이 좀 있기 때문에 눈은 요렇게 하고 피부색은 조금 어둡게 요렇게 하자고요. 그리고 머리는 어차피 색깔이 상관없으니까 눈은 요렇게 보라색? 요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고 그 얼굴 저거를 볼터치를 말고 하트로 바꿔줄게요. 하트 페이스 페인팅으로 바꿔주면은 왠지 제 생각이지만 포켓 버전 아이돌 컨셉으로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요즘 스플래툰 방송 보는데 재밌어요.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해서 사진을 잘만 합성하면은 아이돌 버전이 왠지 좀 될 것 같아서, 아, 저거 씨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아프긴 한데, 요렇게 하면은 아이돌 버전이 완성이 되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저는 한정판에 미친 사람입니다, 여러분. 저는 한정판에 목숨 건 사람이기 때문에 스플래툰을 이렇게 복원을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것도 여러분 이제 11일까지 시간이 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는 안 사신 분들은 꼭 사셨으면은 좋겠어요. 괜찮지 않나요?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아이돌 패션이고 여기서 만약에 저기 안 어울린다. 여기에는 저 가방이 안 어울린다. 이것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아무튼 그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오늘 다시 한 번 더 생일 축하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돌아올게요. 안녕.